최근 세종을 중심으로 달아오른 아파트 분양시장 열기가 점차 대전 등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기존 대출 규제 중심의 부동산 대책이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가 오는 삼 일 발표 예정인 부동산 규제 대책을 놓고 그 내용과 여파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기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 유성구 도룡동 주공 타운하우스를 재건축해 선보이는 삼백팔십삼 가구의 견본주택. 일반 분양 물량은 백팔십오 가구에 불과하지만 지난 주말 휴일에만 이만여 명이 넘는 방문객이 몰릴 정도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평균 분양가가 천사백만 원대에 근접해 대전에서 십여 년 전 도룡동의 주상복합이 기록한 최고액을 넘어섰습니다.
거기가 명당이라 유명했잖아요. <laughs> 이제 그런 것도 있겠죠. 근데 일단 학군이 초중고를 다 꼈잖아요. 대덕초, 대덕중, 대덕고를 꼈으니까.
세종 지역 분양시장의 청약 경쟁률은 계속 최고치를 갈아치울 정도로 과열되고 있습니다. 일 년 전 두 자릿수 경쟁률이 올해 칠월 청약 조건이 완화되면서 세 자릿수까지 치솟았고 다시 두 달여 만에 역대 최고 경쟁률을 갈아치웠습니다. 여신심사와 집단대출 규제 강화 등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분양시장만큼은 효과를 보지 못한 셈입니다.
예, 금리도 워낙 낮고 뭐 계속 오를 것 같지도 않고, 아니, 저 금리가 오를 것 같지도 않고 하니까 그러니까 어째 놀 데가 마땅치 않으니까 지금 다 그런 거죠.
특히 십일월 삼일 발표될 예정인 정부의 부동산 대책을 앞두고 어떠한 규제 대책이 나올지 시장의 불안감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투기과열지구 지정 등 강도 높은 분양시장 규제 대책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을 더 늘린다든지, 그리고 일 순위 청약에 대한 자격을 좀 더 엄격하게 한다든지, 아, 그리고 어, 또 재당첨되는 그러한 기회에 대한 제한들을 통해서.
정부의 새로운 부동산 대책이 이번에야말로 지역 분양시장의 열기를 진정시킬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경입니다.